오늘은 멜버른의 네 번째 날. 지금 피츠로이 동네 한 바퀴 걷는 중입니다. 그리고 아직 다 못 쓴 돈을 쇼핑으로 다 써야 해서 오늘도 쇼핑이 이어질 겁니다. 어제 멜번 시내도 그렇고 이렇게 피츠로이에 빈티지 가게들이 진짜 많은데 여기는 이제 아메리칸 빈티지라고 해서 지금 여기 구경해볼 생각입니다. 청자켓이 엄청 많네요. 근데 호주가 빈티지라고 해서 가격이 저렴하거나 그러지가 않아요. 이것도 빈티지인데 139달러죠. 귀엽다. 크리스마스 조끼네. 뭐 야상이 있으면 괜찮은 게 있으면 야상이 안 보이네요. 제가 빈티지 제품 살 때 팁은 저는 이런 데서 최대한 면 제품을 안 사려고 합니다. 최대한 실크나 폴리 제품을 사야 원단이 약간 너무 해진 느낌이 덜 난다고 해야 되나? 진짜 힙하죠. 좀 외곽 쪽으로 떨어져서 예전에 봐둔 옷가게들이 좀 있어서 저기를 구경하고 싶어서 가는 중입니다. 여기는 다음 편집샵입니다. 가방 이쁜 게 많네요. 진짜 이쁜 게 너무 많습니다. 편집샵들이. 눈이 돌아갈 것 같아요. 만약에 멜버른에서 살았으면 돈 절대 못 모았어. 되게 분위기 있는 바도 많고 카페도 많고 빈티지 store도 많고 구경할 곳이 너무 많아요. 피츠로이는. 여기랑 비슷하게 사우스야라가 있긴 한데 사우스야라보다는 저는 여기가 좀 더 힙한 것 같아요. 사우스야라는 뭔가 인싸들 있는 곳? 그러니까 사우스야라는 홍대? 여기는 성수동? 여기는 성수동 같은 느낌이고 사우스야라는 홍대 그런 느낌입니다. Design a Space. 좀 별론데요, 제 눈엔? 이번에는 빈티지 서울이라고 멜번에서 제일 유명한 빈티지 샵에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는 에즈컬러라고 호주에서 기본 아이템만 파는 곳인데 엄청 저렴해요. 어차피 이제 저희가 여름 도시로 가는 이제 여행이 예정돼 있어서 여기서 이제 대충 입고 버릴 옷을 사는 중입니다. 지금 생활용 가방으로 프라이탁 사러 프라이탁 매장으로 왔습니다.
고민이 끝나셨습니까?
결국 프라이탁 질렀습니다. 아, 너무 이쁘네요. 제 여행 보조 가방입니다.
비디오야.
지난번에 와서 먹어봤던 룬 크로아상입니다. 멜버른에서 가장 유명한 크로아상 집이라는데 아몬드 크로아상이 제일 유명하거든요. 근데 먹어봤는데 그냥 별 큰 감을 못 느꼈거든요. 근데 여기가 맛있다고 느끼게 된 이유가 또 다른 어디 빵집 가서 아몬드 크로아상을 먹을 기회가 생겼는데 이제 그걸 먹어보면 저기가 맛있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laughs> 예. 완전한 가을입니다. 지금 저희가 지난번에 갔었던 CB라는 카페에 걸어가는 중입니다. 트램은 지나다니는 거 볼 때마다 신기해. 과거와 현대의 조화 같아. 자, CIBI라는 카페입니다. 근데 일본 제품도 많이 팔고 잡화점에 카페, 식당 겸 식물도 팔고요. 저 이런 건물이 너무 이쁜 것 같아. 분위기랑. 구경할 게 많아서 눈 돌아간다 진짜. 일본식 카페인데 진짜 인기 많습니다. 점심으로 간단하게 타마고라는 스시, 타마고 스시 먹으러 왔습니다. 시티 센터를 가려고 트램을 탔었는데 갑자기 이상한 쪽으로 가는 것 같아서 봤더니 저희가 트램을 반대편으로 타서 전혀 알 수 없는 동네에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가 가장 사랑하는 브랜드 카트만두에 들어와서 쇼핑 중입니다. 귀엽다. 바로 이 녀석을 사러 왔습니다. 너무 이쁜 멜버른 거리. 이제 오늘로 마지막입니다. 멜버른도. 여기 인큐라고 되게 괜찮은 편집숍인데 여기서 물건 샀습니다. 그래?
사러 온 날.
쫄보처럼 아무것도 못 사다 드디어 목걸이를 하나 산 루지리. 자, 여러분, H&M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H&M이 진짜 오래된 건물 안에 입점해 있어요. 짜라란, H&M. 트로피카나 주스바. 지금 쇼핑하다 지쳐서 너무 목이 말라서 오렌지 주스 가게 들어왔습니다.
지금은 저희 사우스 야라라고 저희가 되게 좋아하는 동네인데 거기는 약간 홍대 같은 곳이에요. 거기로 지금 스테이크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저희가 이제 트램은 질려가지고 우버를 불렀어요. 우버 타고 가려고. 지금 우버를 타고 사우스 야라로 가는 중입니다. 저쪽 대로변이 사우스 야라 이제 제일 hot place 많은 중심 상가고요. 이렇게 사우스 야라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이렇게 되게 예쁜 연남동 같은 곳이 나타납니다. 근데 이 저녁 시간에 별로 사람이 없네요. 에이손 매장도 이쁘죠. 그리고 이렇게 연남동처럼 공원이 저렇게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저녁을 먹을 곳 앵거스 앤 본입니다. 엄청 유명한 스테이크 전문점입니다. 지금 자리를 안내받으러 가는 중입니다. 엄청 분위기가 좋네요. 주문으로 나온 기네스 생맥주와 쉬라즈입니다. 제가 원래 와인 처음 입문했을 때는, 뭐 입문도 아니죠. 와인이 뭐 배워야 되는 것도 아니고, 와인 처음 먹었을 때는 피노누아가 제일 달아서 그걸 자주 먹었었는데 피노누아를 먹다 보니까 너무 달더라고요. 이제 익숙해지다 보니까 맛에. 그래서 그때부터는 카버네 소비뇽이나 쉬라즈로 먹어보고 있는데, 제가 뭐 소믈리에도 아니고 와인 맛을 제가 얼마나 분간을 하겠습니까? 최대한 뭐 이런 식당에 오면은 연도수가 제일 오래된 거를 최대한 주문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최근에 만들어진 와인은 뭐 제 기준에서 약간 좀 텁텁한 맛이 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식당에 오면은 최대한 연도수 있고 제가 좋아하는 품종의 와인을 시키려고 합니다. 지금 나온 scallop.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거기가 편해?
순삭했습니다. 순삭. 드디어 나왔습니다. <laughs> 드디어 나왔습니다. 와, 돌았네요, 비주얼.
와, 제 거는 dry aging medium으로 시켰는데 루지 거는 I fillet인데 안심 스테이크인데 진짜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스테이크 역시 밖에서 사 먹는 이유가 있네요. 지금 디저트를 시키려는데 루지는 피칸 파이를 시킨다고 하고 저는 여기 오늘 만든 치즈케이크 있다고 하네요. 그걸 시키겠습니다. 이게 치즈케이크, 저게 바로 피칸 파이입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먹었던 리버티라는 레스토랑에서 코스 요리 마지막으로 나온 디저트랑 비교해보면 가히 퀄리티가 다릅니다. 그리고 단맛이 많지가 않아서 와, 진짜 오늘 식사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진짜 맛있네요. 진짜 인기 많은 레스토랑인 이유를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맛있었고 우버 타고 집에 가는 중입니다. 다시.